신약성경 고린도전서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받은 고린도전서 3장 10절에서 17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성도가 거룩해야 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 본질적으로 다르게 사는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 본질적으로 다르게 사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우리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인류를 이 세상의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죄 많은 우리 인류와 달리 한 점의 죄도 없으신 하나님의 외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류와 달리 한 점의 죄도 없으시다는 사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완전한 삶, 거룩한 삶이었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죄 없으시다는 것은 하나님이 죄가 없으신 것처럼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역시 죄가 없으시다는 영적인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류의 모든 죄악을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 온 인류를 이 세상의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복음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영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받은 본문 말씀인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3장 10절에서 17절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믿는 믿음과 신앙의 기초를 세우신 분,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인 고린도전서 3장 10절과 11절의 말씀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기초를 세우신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고린도전서 3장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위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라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를 세운 그 믿음과 신앙의 터 위에는 우리 인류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주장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여기서 사도 바울이 주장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죄로 인하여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인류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따라 구원받은 사도 바울 자신이 교회의 건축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을 들고 고린도 교회를 세웠음을 또한 말씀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오늘 본문 말씀 11절 후반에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이 터가 뭡니까? 고린도 교회의 그 믿음의 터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전해서 그 사도 바울을 통하여 그 십자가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세운 공동체가 고린도 교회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찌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도 바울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고린도 교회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린도 교회의 터, 믿음의 터, 신앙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 건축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으나, 그리고 또 어떤 이는 그 고린도 교회를 성장시켜 나가고 부흥시켜 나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린도 교회의 모퉁이돌이 되시고 그 고린도 교회의 건축자가 되시는 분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12 제자들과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찾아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어떤 이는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아닙니다. 선지자 엘리야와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말씀하는 모습을 우리는 마태복음 16장 13절과 20절의 말씀을 통해 찾아보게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물어봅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첫 번째 질문이 뭡니까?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질문이었고, 두 번째 질문은 뭡니까? 그러면 너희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는 질문이에요. 이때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했던 사도 바울이 예수님에게 어떤 답변을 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적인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이 대답이 끝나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합니까? 그래, 바요나 시몬아, 네 말이 맞다. 그런데 이것은 네가 네 지혜로 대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그런 대답을 하게끔 너에게 감동을 주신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는 베드로라, 내가 내 신앙 고백 위에, 그러니까 내 믿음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근데 캐톨릭, 천주교는 이걸 어떻게 해석했냐? 예수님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약속하셨으니 베드로가 예수님의 사도들 중에 첫 번째 가는 사도다. 그래서 캐톨릭은 교황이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 교황이 베드로라는 거예요. 해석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말씀을 사도 바울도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뭡니까? 내가 고린도 교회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주인은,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고 교회의 기초가 되시는 분은 다름 아닌 예수님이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고린도 교회에서 분쟁이 일어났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나는 사도 바울파다, 어떤 사람들은 나 아볼로파다, 아니다 나는 베드로파다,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나는 예수님파다, 이 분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들을 향해서 뭡니까? 내가 고린도 교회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현대교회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 가지 착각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착각이 무엇입니까? 교회의 주인이 어느 순간부터 자기 자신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착각은 평신도일 때는 그런 생각이 별로 없어요. 집사 될 때까지 열심히 섬깁니다. 그러다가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면서 점점 그 착각이 심각해져 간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평신도일 때는 열심히 교회를 섬깁니다. 그러다가 집사 직분을 받습니다. 그 집사 직분을 받을 때도 열심히 섬겨요. 그러다가 안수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 순간부터는 마귀가 우리에게 내가 권사가 되어야 하고 장로가 되어야 한다는 욕심을 불어넣는 겁니다. 그렇게 그 욕심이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내가 평신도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안 그래요. 근데 많은 한국교회, 이 군교회 갈수록 이게 심각해져요. 그래서 평신도나 집사를 만나면 늘 하는 인사가 뭡니까? 그래요, 열심히 해요. 이게 인사예요. 왜 그럽니까? 자기도 평신도고 집사일 때 했다는 거예요. 나도 열심히 했으니까 너네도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왜 교회에 직분을 만들어 주셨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평신도에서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될수록 더 열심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라는 의미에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걸 가서 티가 내고 인사받고 교회 권력을 휘둘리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현대교회 안에서 이런 교회의 권력이나 교회의 감투를 없애고 교회의 본 모습을 회복하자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과 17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 그 교회는 성령이 지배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서 <clears throat> 예수님을 따랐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기도해요. 그리고 오순절날에 그 성령이 그 제자들에게 임합니다. 성령이 임할 때 그 제자들의 모습과 성령이 임하지 않고 인간적인 모습으로 예수님을 따를 때 제자들의 삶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져요. 그 제자들로 하여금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하지요. 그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교회 앞에 내놓음에 그 예루살렘 교회가 그 성도들이 교회에 내놓은 그 모든 걸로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를 힘썼다. 초대교회의 모습은 뭡니까? 자기가 있는 모든 걸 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어 바치기에 힘쓴 거이고 그 바친 것을 통하여 어려운 사람들의 어려움을 각자 나누기에 힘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본 모습은 뭡니까? 서로 섬기고 나누는 교회. 오늘날로 말하면 봉사하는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쉽죠. 이전에는 코로나 전에는 우리가 교회에서도 밥 해 먹고 했어요. 주일날. 근데 코로나 터지면서 요즘은 밥도 안 해 먹고 그냥 주일날 예배 끝나면 나가 밥 먹고 그러죠. 교회 봉사한다는 게 우리 정미아 권사님 가족이 수요일마다 나와서 온 교회 다 뒤집어 놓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그마한 교회들은 직분을 받을수록 힘들어요. 평신도는 평신도라고 안 섬기고, 뭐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권사님이 해야지. 근데 교회는 뭡니까? 누구나 다 섬기라는 거예요. 평신도도 섬기고, 집사도 섬기고, 권사도 섬기고, 다 섬기라는 거예요. 그게 교회의 본 모습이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맨 처음 교회의 모습이 회막, 소위 말하면 성막으로 이루어졌어요. 고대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이 신광야에서 40년 광야 생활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성막을 지으라고 했어요. 근데 그때는 이스라엘 민족이 계속 이동하는, 가나안 땅을 향해 이동하는 민족이잖아요. 근데 그때 회막은 이동하는 회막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한 성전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다가 솔로몬 시대에 와서 최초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게 구약시대의 성전이에요. 이 구약시대의 성전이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인하여 오늘의 교회로 세워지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의 교회에 대해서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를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며 우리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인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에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 사람은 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것은 많은 의미를 갖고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힘쓰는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일마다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 우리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 못 드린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나와야 됩니까? 거룩한 자세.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한 자세로 나와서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온 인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맨 처음 들으신 것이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인데 유월절 말씀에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니까 예루살렘 성전 밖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뭐 비둘기, 소, 양 이런 걸 막 돈으로 팔고 사고 하는 모습을 예수님이 본 거예요. 근데 구약에서 하나님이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물은 어떻게 마련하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키우는 양 중에서 가장 깨끗한 수양으로 준비하라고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 들어갔는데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들이 밖에서 막 사는 거예요. 이거는 온전한 자세, 예배 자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양과 소, 비둘기 파는 그 장사꾼들이 상을 뒤집어 엎고 그 돈을 바꾸는 자들의 상을 뒤집어 엎으면서 뭐라고 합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의 역할은 뭡니까? 교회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위하여 기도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 번제물로 드리는 양과 소와 비둘기를 파는 장사꾼들, 돈을 바꾸는 장사꾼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질타를 하신 거예요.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몸된 교회인 아름다운 꿈의 교회를 기도하는 기도의 집으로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그러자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엇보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 살기에 먼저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삶으로 만들어 나가지 못하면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 드릴 수도 없게 되고 주의 나라와 의리하여 기도할 수도 없게 되고 우리가 서로 섬기며 봉사하며 나눌 수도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뭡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의 본질을 잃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시대에 이 세상과 이 세상 사람들과 달리 거룩하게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계신다는 영적인 진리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19장 1절과 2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것을 찾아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하는데 왜 거룩하라고 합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하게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도 거룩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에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을 사는 우리 아름다운 꿈의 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될 때 우리는 주님의 몸된 아름다운 꿈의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아름다운 꿈의 교회를 거룩한 주님의 전으로 세워갈 수 있게 된다는 영적인 진리를 잊지 말고 늘 우리 자신의 삶을 거룩한 성도의 삶으로 만들어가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이에 대해서 구약성경 레위기 20장 7절과 8절에서는 우리에게 또한 이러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라. 구약성경 레위기 20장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의 삶을 거룩한 삶으로 만들기에 힘쓰고 노력해야 된다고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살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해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 생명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 말씀 중심에서 사는 말씀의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할 때 우리의 삶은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시편 119편 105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길을 밝혀주는 영적인 등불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중심의 삶을 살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영적인 진리를 잊지 마시고 늘 말씀 중심의 삶을 살기에 힘쓰시는 우리 아름다운 꿈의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예수님 자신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서는 우리에게 우리를 부르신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를 부르신 이가 누굽니까? 그분은 다름 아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예수님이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신앙을 지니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힘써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한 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신앙을 전파하는 사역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인 고린도전서 3장 10절에서 17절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에 기초하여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거룩한 삶을 살 것을 당부하고 있으며 고린도 교회를 거룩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아름다운 꿈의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신앙에 기초하여 오직 하나님 중심의 말씀 중심의 삶을 살기에 힘쓰심으로 우리 아름다운 꿈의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워가기에 힘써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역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아름다운 꿈에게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 불러주셨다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 주님의 몸된 아름다운 꿈의 교회를 아름다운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우리 민족에게 선물로 주실 복음으로 하나 될 통일조국을 위한 축복의 교회로, 민족교회 모델로, 통일교회 모델로 저 북한에 세워졌던 2850여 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다시 회복시켜 나가는데 앞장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데 앞장서는 우리 아름다운 꿈에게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